해요.
아니, 왜요?
아, 불이 왜 꺼져 있나요?
아, 아빠 너무 배가 아파서. 어이, 뭔가요?
<laughs> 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기 너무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다인이 앉아.
사랑하는 우리 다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앉아보세요, 다인이.
얘도 문간이 있어.
앉아보세요.
와, 케이크 너무 예쁘다. 사진 좀 찍어주세요, 케이크.
내가 핑크 있어, 핑크.
와, 너무 예쁘다.
핑크 있어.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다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번에 소원 빌어주세요.
자, 소원 빌어주세요.
셋, 살살.
소원 빌었나요?
우와, 우리 딸 생일 축하해.
자, 앉아있어요. 앉아있어야지. 생일 친구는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짜잔.
응?
자,
이거 엄마 아빠가 다 준비한 거야, 사실 아니지.
자,
엄마 근데 저거는 뭐야?
다인아, 이거는,
과연 뭘까?
응.
이거 두 개는 엄마 선물과 엄마 편지야.
응. 엄마 생일 준비.
<laughs> 이거 옆에 놔둬.
엄마 두 개.
조금 이따가 뜯어볼게요.
옆에 놔둬. 오케이.
그 다음 이거는 아빠.
엄마 편지라.
이거는 아빠 선물하고 아빠 편지야.
나 어차피 이거 알아.
아, 진짜?
나 어차피 이거 알아. 근데 스티커 뜯어.
아!
<laughs>
<laughs> 다인아,
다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였으니까 자, 뜯어보실래요?
다인이 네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자, 바로 앉아서. 안 높은
엄마 아빠의 딸도 태어난 것도 감사하신 행복한 일인데 다인이가 그동안 많이 안 아프고 누나에서 다 같이 생각해 어제마다 다닐 수가 있었어. 너무 사랑해.
예?
엄마는
눈물 나? <laughs> 아빠 편지, 엄마 편지 읽으면 더 눈물 날걸.
자, 계속 읽어봐봐. 스스로 읽어봐.
하트 피는 뭐야?
아, 입으로 했지. 하트핑. 핑이 있어.
어머야 해피다!
아, 빨리 이거 읽고 얘기해야지.
앞으로 의사도 안 아프고 안 다치게 조심해서 지내고 우리 가족 건강하게 서로서로 옆에서 지켜주자 해피. 아이 정말 아빠가 다인이 생일이 지나고 조금만 지나면 유치원이 졸업하고 초등학교 가는 아빠는 좋고 걱정이 되지만 우리 씩씩한 다인이 유치원처럼
해핑.
글씨 못 썼는데 진짜 잘해.
초등학교 언니가 되려고 학교 생활도 잘하진 잘 될 것 같아. 화이팅!
아자핑.
아저씨 말씀입니까?
네. 파이팅이니까.
아빠 장난치입니다.
응.
항상 엄마 아빠를 조금 속상하게 할 때도 있지만 항상 웃기고 만들어주는 우리 착한 라인이가 뭐야?
다인이, 다인.
라인이잖아!
다인이야, 빨리 해.
알았어.
응.
다인이 너무너무 사랑하고 우리 아빠 딸이라서 고마워. 생일 축하해. 2021년 12월 16일 항상 다인이 옆에서 지켜줄게. 아빠 강해. 이름을 왜 적습니까?
응, 아빠니까. 어땠어, 아빠 편지는?
슬퍼.
조금 슬펐지. 근데 해핑하고 놀아서 재밌었지?
아니 엄청. 아니 하나도 안 돼.
이제 엄마 편지.
엄마 편지.
자기 두 개.
어디야 왜?
엄마도
엄마 어제 편지 쓰면서 울었대.
엄마 이거야 아니면 누구야?
사랑하는 다인이에게 이렇게 이게 뭐야?
다인아, 어제 엄마 편지 쓰다가 엄마 울었어.
자가.
자.
예쁜 공주님 다인아, 우리 다인이 7살 생일을 너무너무 축하해. 이번 생일 때는 남자친구의 지유와 한번, 엄마 아빠와 2번, 유치원에서 3번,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과 손자에서 4번, 4번이나 생일 파티에서 너무 좋겠다. 그치? 이제 곧 8살이 되어 초등학교에 가는 건 우리 딸 아직 애기 같다고?
눈물이 글썽글썽거리네 벌써.
애기 같은데 벌써 초등학교에 간다니 엄마는 너무 걱정되지만 우리 딸 씩씩하니까 잘할 수 있지. 그동안 크게 아프지도 않고 다치지도 않고 건강히 잘 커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이제 8살이 되면 엄마가 일하러 안 가니까 우리 딸이랑 같이 학교에 자가 등원도 하고
자가.
자가원도 매일매일 하자. 그리고 자꾸 데이트도 하고 많이 놀아줄게. 알았지? 우리 예쁜 딸 엄마의 남자친구 우리 다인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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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사랑해. 엄마는 다인이 없으면 못 살아. 앙이 뭐야? 앙이 뭐야?
앙.
생일 축하해. 엄마 사랑해.
분위기
이거는 엄마 선물. 과연 뭘까요?
어? 저건 뭐야?
괜찮아.
아, 뭐야? 어, 캐치티니핑이 뭐야?
오? 진짜?
봐봐.
대박 사건.
<laughs> 캐치티니.
과연 뭘까?
뭐야? 라라핑이랑 하트핑이 지금 보여. 살짝핑이랑 해피, 음이도 보여 지금. 뭐야?
뭘까?
컵이다!
우와. 와, 다니 물컵, 물 먹을 때마다 하츄핑 다 먹었네. 예. 또 뜯어봐. 너 다른 거 또 뜯어봐. 그건 또 뭘까? 궁금하네.
캐치티니핑 또 보여요.
에?
젓가락 세트!
우와, 대박 사건.
아, 근데 이거 일요일도 있는.
그래, 있으면 줘도 좋지. 다인아.
일요일 똑같은 거 있는데.
맞아. 엄마가 이거 포장 못했대.
아, 괜찮아.
우와.
우리. 자, 그 다음에는 아빠 거, 아빠 거.
그 다음에는, 자, 아빠 거.
여러분, 비밀인데 이거 스티커 아트북이에요.
넹? 어떻게 알았지?
<laughs> 바로 뜯어보기.
다인이가 제일 사고 싶어 해서 한 거잖아.
맞아. <laughs> 짜잔.
조심해.
아빠, 내 말은 이것도 바꿀 수 있고 이것도 바꿀 수 있는 말이야.
오.
뒤집어, 뒤집어.
대박.
안 돼!
오, 조심, 조심. 안 돼.
오, 다행이다.
이야, 선물이 너무 많은데요.
잠깐만. 힘을 주게 되는 마법을 사용한다. 아빠, 지금 아빠 동영상 찍고 있는 거 다 보여.
아. 자, 또 얘기해 주세요. 왜 얘기 안 해?
차차핑 힘안에 진입, 물통처럼 물들이가 뻗어나가 상체를 낮추는 마법을 사용한다.
차차핑. 희망이 티니핑이야?
응. 막 희난을 물을 줘가지고 네잎클로버를 피게 해.
그 다음에 뭐야?
아자, 핑, 여연생활 용기의 티니핑. 사진을 찍으면 찍힌 대상이 잠시 동안 물을 움직이지 못하는 마법을 사용한다.
미더핑. 응? 바로 핑이네.
응. 바로 핑 강렬하고 올바름의 티니 탭을 삼키는 신기한 글자들이 날아가는 마법을 사용한다. 마지막
아빠가 좋아하는
하츄.
하츄핑. 하츄핑은 뭔가요?
하츄핑 애교가 넘치는 사랑의 티니핑 거울에서 빛을 발산하는 마법을 사용한다. 아빠, 저번에
다인이가 완전 하츄핑이야. 여기인데요.
아빠! 내 베란다에 와가지고 다시 베란다 왔지?
네.
맞지?
자, 문 닫아주세요.
큐티 티니핑!
자, 오늘 영화는 티니핑입니다.
잠깐만.
아니.
아빠! 엄마 오늘 티니핑이야!
자, 여기 뒤로 올라주세요. 뛰지 말고. 뛰지 말고, 거기서 뛰지 말고. 예. 앉아주세요.
다인아 뛰지 마.
예, 뛰지 마.
아니, 영화관에서는 조용히 해.
쉬. 자, 이제 앉아주세요.
봐봐. 아빠 어떤 거 캐치하는 거야?
봐봐.
어떤 거 캐치하는 거야?
이제 보는 거야.
어떤 거 캐치하는 거야? 뭐 어떤 거 캐치하는 거야? 엄마 근데 구름에 여기 또 있네.
어?
구름이 여기 있네요.
우와.
자, 어떤 건지 보자.
캐치하는 거 맞지? 캐치하는 거야?
자, 과연.
어? 이거 히히핀 때문에.
그걸 앞으로 가면 안 돼. 야, 가만히 좀 있어.
때리로다. 귀여워.